스마트 스토어 하시는 분들이 아, 인스타 광고 해봤는데 매출 하나도 안 일어나더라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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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
<laughs> 효과 없다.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
일단은 내 제품에 딱 맞는 페르소나를 반드시 찾아야 돼요.
어.
그래서 만약에 지금도 제품 안 팔렸다 그러면 페르소나를 못 찾으신 거예요. 페르소나가 딱 맞아떨어지면 이제 문자 오는 것부터가 다르다라고 딱.
음. 이게, 이게 이제 대표님한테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게, 아니 어떻게 십 대 아이들, <laughs> 그것도 여성분들이 주 타겟이죠.
음, 네네네.
십 대 여학생들. 네. 근데 어떻게 마흔이 넘은 <laughs> 남성이 이거 어떻게 타겟팅을 해서 인스타 계정 어떻게 운영하고 또 광고에 메시지 쓸 때는 어, 걔네들이 또 반응을 했잖아요.
<laughs> 음,
그 친구들이.
음, 음, 일단은 엠마 선생님 수업을 들어서, 어, 좀 많이 그 역량 향상이 좀 됐고요.
혼자 하실 때 이걸 어떻게 다 하신 거예요?
첫 번째는. 두 번째는 제가 다 못하죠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분들의 후기를 활용한 광고를 했기 때문에 효과적이었고, 세 번째는 좀 필요하다면은 뭐 그 페르소나에 맞는 분의 아르바이트생과 같이 일하는 것도 효과적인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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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그 제품을 이렇게 주고서 후기를 쓰게 만드신 건가요? 아니면은 그냥 알아서 그 사람들이 이제 구매를 한 건가요?
둘 다인 것 같아요. 네이버의 제품 후기는 직접 구매하시고서 남긴 분들이니까 지금 후기가 거의 한 칠천 개 가까이 있거든요.
네네.
그래서 거기서 정말 많은 후기들을 저희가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, 두 번째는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 인플루언서 분들에게는 저희가 제품 체험 제안을 드리고 후기를 활용하는 거죠.
음. 그럼 인스타그램에서 어떻게 고객 후기들을 만드신 거예요?
일단은 인플루언서 분들 컨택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. 그래서 아까 페르소나를 정하셨다면 그 페르소나가 쓰는 해시태그를 어, 찾아보시는 게 이제 첫 번째 단계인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공스타그램, 새벽기상, 세공러 이런 해시태그를 찾아서 거기서 인플루언서 분들 너, 너무 막 그 일, 이만 명 그런 사람들은 조금 잘 수락 안 해줄 가능성이 높으니까 처음에는 뭐 한 천 명대 정도 되는 인플루언서 분들, 댓글이나 좋아요가 충분히 된 분들, 그러니까 유령 팔로워가 많은 분들은 걸러내시고 그런 분들에게 디엠으로 제안을 드리면은 공부에 도움이 되는 제품들은 많이 후기를 남겨주세요.
어, 그러면은 이 제품을 드릴 테니까 제품 써보시고 뭐 후기를 인스타에 남겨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하시는 거네요. 어.
네, 그렇게 해서 그 후기 남긴 거 보고 저희가 그 메시지는 다시 사용하겠다라고 허락 구해서 네, 광고로 활용하고 있습니다.
음. 어, 아주 똑똑하게 <laughs> 잘하고 계시네요. 나는 이렇게 비슷한 나이대가 아닌데 어떻게 타겟팅을 하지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엄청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음.
스마트 스토어 하시는 분들이 아, 인스타 광고 해봤는데 매출 하나도 안 일어나더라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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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
<laughs> 효과 없다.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대표님 보시기에 좀 성과를 내려면 인스타 광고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게 있을까요?
일단은 내 제품에 딱 맞는 페르소나를 반드시 찾아야 돼요.
어.
근데 그 페르소나가 안 맞으면 안 팔려요. 그 퍼포먼스 마케터분들이 하는 얘기가 페르소나가 딱 맞아떨어지면 이제 문자 오는 것부터가 다르다라고. 그래서 만약에 지금도 제품이 안 팔렸다 그러면 페르소나를 못 찾으신 거예요. 그러니까 찾으실 때까지는 계속 타겟팅에 대한 부분을 좀 고민을 하셔야 되는 게 첫 번째고, 그 페르소나 찾았다면은 그 페르소나가 니즈를 충족할 수 있는 메시지를 발굴하셔야 되는 거, 두 번째. 그리고 세 번째는 그 페르소나가 이 제품을 어떤 상황에서 썼을, 쓰면은 좋을지에 대한 부분도 찾아내서 그거를 계속 그들에게 어, 광고를 해요.
어. 그러면 우리 그 아로마 룬의 사례로 또 이 세 가지를 대입을 한다면 어떻게 좀 하셨을까요?
이제 첫 번째 페르소나는 학생들이잖아요.
네.
그래서 학생들이 시험 공부할 때, 시험 공부하다가 졸릴 때 잠깨모이를 쓰세요라는 메시지가 저희의 이제 가장 핵심 메시지고요.
네.
그래서 그들이 시험 기간이나 아니면은 뭐 학기가 새로 시작했을 때 그때 상황에 광고를 집중적으로 돌리는 거예요.
음.
음.
음. 그럼 대표님은 네이버에서 판매를 했지만 네이버에서의 뭔가 광고비보다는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쪽으로 더 집중하시는 건가요?
어, 이제 네이버는 처음에 키워드를 잡는 게 가장 중요하고, 그 다음부터는 유입이 잘 돼야지 순위가 올라가거든요.
네.
왜냐면은 검색을 하는 거는 딱 정해져 있는 양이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추가적인 유입은 인스타그램 광고를 통해서 유입을 더 적극적으로 도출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저는 거의 한 작년까지는 인스타그램 광고에만 올인을 했었고, 지금은 좀 어느 정도 성장이 좀 됐기 때문에 또 네이버 광고도 다시 시작하고 있어요.
어. 그리고 대표님 그럼 어떻게 보면 이제 인스타에서 광고를 해서 스마트 스토어로 연결을 또 하셨는데 이 이외에도 좀 대표님이 해보셨던 마케팅 방법 중에 효과가 좀 컸던 방법이 있을까요?
인스타 외에 좀 광고 중에서 효과적인 부분은 요즘에 제가 좀 많이 집중하고 있는 게 네이버 파워링크 키워드 광고. 요즘에 롱 테일 광고라고 해서 키워드 중에서 핵심 키워드 말고, 핵심 키워드는 되게 비싸기 때문에 약간 그 중소형 키워드들만 발굴해서 파워링크 광고를 집중적으로 진행하는 게 있어요. 예를 들면 아로마 오일은 되게 핵심 키워드여서 비싸거든요. 클릭당 단가가 뭐 한 천 원 가까이 나오는데, 그런 게 아니라 뭐 이십 대 아로마 오일 추천 이런 식으로 조금 긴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거의 검색량은 많지 않지만 클릭당 단가는 칠십 원밖에 하지 않고, 그리고 그 정도로 구체적으로 검색을 해서 들어온 사람들은 제품을 살 확률이 되게 높아요.
네. 네. 어.
어, 경험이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네이버에 검색할 때 홍대 맛집이라고 하는 것보다 홍대 맛집 곱창 추천 이런 식으로 검색하면은 그 식당 진짜 가려고 검색하시는 거거든요.
음. 그쵸.
검색어는 길면 길수록 의도를 갖고 검색을 하기 때문에 그런 키워드들은 되게 좋은 키워드들이다. 그래서 이런 좋은 키워드들을 많이 확보해서 광고에 돌리면 적은 비용으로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다.
음. 음, 완전 꿀팁이네요.
근데 보통 이제 처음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광고비 쓰는 거를 굉장히 무서워하시잖아요.
음.
<laughs> 대표님은 별로 그런 거 없으셨어요?
아, 그래서 부업으로 <laughs> 처음에는 사업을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
아.
어, 왜냐면 광고비가 사실 되게 많이 들기도 하고 광고에 따라 매출 실적이 잘 나올 때도 있지만 그러지 않을 때가 있거든요. 그리고 특히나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는 그 연말 되면은 광고비가 되게 비싸지거든요.
네.
그러니까 광고비가 비싸진다는 얘기는 효율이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가 떨어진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백만 원의 광고를 쓰던 소재가 백삼십만 원을 광고비를 써야 동일한 효과가 나오는 게 연말 아니면 좀 그런 성수기 피크 시즌에는 그런 게 있어요.
음.
제품 마진과 광고비를 잘 조율을 하려면은 처음에는 내 돈을 내고서 광고비를 무조건 쓰는 것이 좀 아까울 수 있으니까 그냥 겸업을 하면서 조금 투자한다고 생각하시고 광고를 좀 돌리는 거를 권장드립니다.
음, 돈을 쓰지 않고 마케팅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음, 거의 불가능하긴 한데요.
<laughs>
초반에는 가능은 해요.
음.
물론 내 피땀을 갈아 넣으면 가능합니다.
네.
그 엠마 선생님이 처음에 이제 손가락 노동을 많이 처음에 하는 게 방법인데, 일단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는 당연히 소통 많이 하면서 내 브랜드 계정 키우는 거가 돈이 안 들지만 이렇게 광고 홍보를 할 수 있는 방법이고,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블로그 글, 음, 내 제품의 키워드들이 잘 들어간 블로그 게시글을 많이 작성해 놓는 것도 되게 많이 도움되고, 아까 말씀드렸던 파워링크 중에서 로-, 롱 테일 광고, 건당 칠십 원 정도 되는 그런 키워드들을 좀 많이 돌려놓으면은 그거는 진짜 돈 얼마 안 들거든요.
음.
뭐 한, 한 달에 한 일, 이만 원도 안 들어도 어느 정도 성과는 조금 볼 수 있는 그런 방법인 것 같아요.
음. 그 스마트 스토어 이제 막 시작하시려는 왕초보분들한테 약간 한마디 해주신다면 꿀팁.
아, <laughs> 꿀팁.
네.
일단은 저는 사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하시는 일을 그만두지 마시고 같이 병행하는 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.
음.
두 번째는 사업 계획서를 반드시 꼭 한번 작성해 보시고 내 사업의 비즈니스 모델이 지속 가능한지를 한번 검토해 보신 다음에 그게 충분히 합리적이다 라고 하면은 내 돈으로 사업하지 마시고 정부 지원을 받아서 사업을 시작해 보시는 것도 되게 현명한 선택일 것 같아요.
음. 음. 그리고 대표님 이제 최근에 또 공간 지원이라던가 이런 다른 새로운 사업도 계속 하고 계시잖아요.
아, <laughs> 네.
그 사업을 여러 개 또 운영하고 계신데 이게 좀 어느 정도 하나의 모델이 좀 되면은 다른 걸로도 또 이렇게 확장하는 게 가능하시나요?
음. 어, 그대로 적용 가능해요.
음.
이렇게 저는 이제 온라인에서 제품도 팔고 있지만 공간 임대도 하고 있는데, 결국 공간 임대도 홍보를 잘 해야 되잖아요. 인스타그램이랑 네이버에 그대로 동일한 로직으로 홍보하거든요.
네.
그래서 더 빠르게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거예요.
그래서 오늘 이렇게 다양한 이야기 좀 나눠봤는데, 어, 오늘 어떠셨나요? 이야기 나눠보니까.
아, 너무 좋았어요. 이게 사실은 작년에 인터뷰 한번 했었는데 그때 했던 답변 드렸던 내용이랑 지금을 봤는데 많이 정제된 내용으로 바뀌었더라고요.
네.
저도 답변 드릴 때 좀 더 일 년 동안 쌓였던 경험이 있어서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 같고, 지금 처음 사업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더 어, 안심하시고 시작하실 수 있는 말씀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. 네. 자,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안녕!
안녕.